구미살이를 하고 있는 동안 그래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구미호TV에서 다녀와 봤습니다. 포털에 검색하면은 보통 구미에 가볼 만한 곳 해서 검색하면은 박정희 대통령 생가가 나오는데요. 많은 분들이 가보지 않았다고 제가 물어보면은 가보지 않았다고 하네요. 점심 식사 후 일단 차로 이동을 했는데요. 회사에서 내비상으로 약 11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네요. 이 도로는 박정희로입니다. 평일 한낮이라 주차 자리는 충분했고요. 무료입니다. 계단을 오르면 안내도가 보이고 왼쪽으로 돌면 박정희 전 대통령의 사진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생가로 올라가는 길목 앞에 새마을운동 느낌의 동상이 있습니다. 주황색 얕은 담을 따라가면 이곳이 골목 입구인데요. 60m만 가면 생가입니다. 골목 입구 왼쪽에는 보릿고개 체험장이 있습니다. 골목길을 조금만 오르면 생가에 대한 안내판이 있고 왼쪽에는 박정희 대통령 민족증흥관이 있습니다. 민족증흥관. 발음하기 힘드네요. 시간상 이곳은 생가 입구 바로 앞에 안내비가 있습니다. 자, 이곳이 박정희 대통령 생가입니다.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 사진을 볼 수 있는 곳을 지나 손소독을 하고 추모관 바로 오른쪽이 사랑채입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의 입간판이 있습니다. 생가로 들어가면 왼쪽에 사랑채가 있습니다. 이 방은 박정희 대통령 모친의 방이라고 하네요. 오른쪽에는 수행원 대기소, 그리고 관리실, 여기도 사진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이 박정희 전 대통령이 썼던 방입니다. 옛날 초가집 구조입니다. 디딜방아도 보이고 가마솥도 보입니다. 외양간도 있고 그 옆에는 감나무입니다. 실제로 감이 열렸다고 하는데 지금은 열리지 않습니다. 감나무를 지나 생가를 끼고 오른쪽으로 돌아가 보았습니다. 궁금해서 돌아가 봤는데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갔을 때는 벚꽃이 한창이었습니다. 이건 우물펌프. 제가 어렸을 때 실제 사용하던 펌프를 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 오른쪽 거는 그때 사용하던 것이고 왼쪽 거는 체험 펌프입니다. 저기 안에다 일단 물을 한 바가지 넣고 펌프질을 하면 물이 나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 초가집이네요. 요게 실제 생가의 모습을 그려놓은 것인데요. 장독대가 있는데 그때 당시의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완벽하게 풀 샷. 예, 완벽한 풀 샷. 여기는 응접실입니다. 또 언제 와보겠습니까? 다시 한번 박정희 대통령이 사용했던 방이고요.
자, 이렇게 생가를 둘러봤습니다. 대략 10여 분 정도면 둘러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점심시간에 찾아온 거라 좀 서둘렀는데요. 자녀분들과 오시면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천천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생가를 나와 구미호TV 발걸음이 향한 곳은 기왕 여기까지 왔으니 박정희 대통령 동상을 봐야겠죠? 좀 거리가 되네요. 산책 겸 걸어도 좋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자료는 포털에서 검색하면 잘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고, 아이들과 올 때는 한번 보시고 오는 것도 좋겠죠? 아이들이 이것저것 물어볼 수 있으니까요. 왜 옛날에는 굶었어? 라면 먹으면 되잖아. 생가에서 동상까지 대략 400m 정도 됩니다. 왼쪽 건물은 박정희 대통령 역사자료관입니다. 오른쪽 무궁화 동산이 있는데 무궁화꽃은 아직 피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무궁화꽃은 7월에서 10월에 핀다고 하네요. 저기 앞에 동상이 보이는데요. 제가 걸어가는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걸어오는 것 같네요. 동상이 걷고 있는 모습이라 그렇습니다. 동상 왼쪽으로 눈을 돌리면 한창 공사 중인 새마을 테마촌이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생가 옆이 바로 새마을 테마공원입니다.
꽤 머네요. 그래도 일단 왔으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옆에 새마을 테마공원이 조금 조성이 완성되면은 이렇게 함께 구경도 하고 이쪽에서 좀 쉬고 그러기에는 좋은데, 지금 이제 생가만 가서 보기에는 시간도 그렇고 또 그 앞에 이렇게 뭐죠? 식사할 만한 장소도 마땅치 않고, 어쨌든 거기가 조성이 되면은 편하게 갔다 올 수 있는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새마을운동 50주년 기념물이 있네요. 종을 한번 저도.